안녕 얘들아, 잘 지내고 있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오고 있어서 선생님이 한번 학교를 소개해주고자 합니다. 그리고 학교 올 때는 항상 선생님처럼 마스크를 하고 등교를 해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가볼까요? 정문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질러서 오면 안 되고 항상 이쪽으로 쭉 직진해서 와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자, 이곳도 마찬가지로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쭉 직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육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기 빨간색 건물, 저희 체육관, 교내 실내 체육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까지 왔으면 자전거를 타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 여기 오른편으로 일로 가주시면 되고요. 자전거를 안 타고 오신 친구들은 일로 쪽으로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선 자전거 타고 오는 친구들의 경로를 먼저 알아볼까요? 가볼게요. 자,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곳에다가 자전거를 세워두시고 저쪽으로 직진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가볼게요. 자, 이곳은 족구장입니다. 저기 옆에 빨간 색깔 건물 보이시죠? 저 건물은 매점입니다. 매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점. 자, 다시 가볼게요. 여기까지 왔으면 땅바닥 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간격을 벌려놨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칸씩 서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방금 자전거 타는 친구들 이동 경로를 봤는데요. 지금부터는 걸어오는 친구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자전거 이제 등교하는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걸어서 등교한 친구들도 여기 밑에 보면은 노란 선이 있어요. 똑같이 간격에 맞춰서 한 명씩 서서 대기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교에 등교하게 되면은 열화상 카메라가 있습니다. 예, 앞에서 1번 먼저 서주시고 2번에서 온도 체크하시고, 자, 1층으로 내려가도록 할 거예요. 자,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 체크를 하신 친구들은 이제 1층으로 내려가서 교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 1학년 4반과 5반은 3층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반과 5반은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1학년 3반, 1학년 2반, 2학년 1반 순으로 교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동하면서 같이 볼게요. 자, 이곳은 1층 학생 화장실입니다. 1학년 1반 앞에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보시면 노란색 선이 있잖아요. 거리 유지를 하라고 선생님들이 붙여놨어요. 밖에서 일렬로 서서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여기는 1학년 교무실입니다. 1학년 담임 선생님이 근무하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친구들과의 무슨 문제라든가 개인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다라고 하실 때 교무실에 와서 선생님과 상담하시면 되는 공간이에요. 아시겠죠? 가볼게요. 지금 오다 보니까 1학년 1반, 1학년 2반, 1학년 3반까지만 있었잖아요. 4반, 5반은 3층에 있어요. 이곳이 1학년 4반 그리고 1학년 5반 나란히 있습니다. 잘 찾아올 수 있겠죠?